Hello everybody, welcome to my channel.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캐서린이고요. 오늘은 be동사 과거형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be동사 과거 시제는 현재형과 달리 두 가지밖에 없어요. Was, were. 오늘 was, wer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be동사 뜻이 무엇이 있었죠? be동사는 이다와 있다 두 가지밖에 없었어요. 네, 그런데 과거 시제는 해석이 어떻게 될까요? 한국말로 바꾸면 이었다, 있었다가 되죠. 그럼 여기서 점검 하나만 할게요. be동사는 우리 어떨 때 쓴다 그랬죠? 이름, 나이, 고향 출신, 직업, 기분, 상태일 때 쓴다고 했습니다. 뭐 저는 한국적인 문법으로 형용사, 뭐 부사, 뭐 이런 품사 설명에 대해서 단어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려드린 이름, 나이, 고향, 직업, 기분, 출신, 상태에 대해서만 기억을 해주시면 그래도 영어를 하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시작해 볼까요? I, he, she, it, am, are, is 현재형에서 어, is로 썼던 he, she, it에다가 나인 I am 이었죠. I만 was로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I was, he was, she was, it was만 외워주시면 아주 아주 쉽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you, we, they는 제가 you는 너뿐만 아니라 너희들이라고도 해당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러 명인 경우에 were로 통일한다고 외워놓으시면 굉장히 편합니다. 헷갈릴 이유가 없어요. 자, 그럼 우리 같이 연습해 볼까요? I was, you were, he was, she was, it was, we were, they were 입니다. 아주 쉽죠? 네. 그러면 우리 문장 만들기 시작해 볼게요. 문장 만들기 I was at home. 나는 집에 있었다예요. You were at home. 너는 집에 있었다. He was at home. 그는 집에 있었다. She was at home. 그녀는 집에 있었다. It was at home. 그것은 집에 있었다. We were at home. 우리는 집에 있었다. They were at home. 그들은 집에 있었다가 됩니다. 자, 그럼 쉽게 바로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I was at home. You were at home. He was at home. She was at home. It was... Oh my god, 틀렸네요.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I was at home. You were at home. He was at home. She was at home. It was at home. We were at home. They were at home 입니다. 아주 쉽죠? 그러면 여러분이 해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 너무 쉽죠? 왜? 보고 읽으니까요. 자, 그러면 부정문에 대해서 일단 알려드려 볼까요? 자, 그럼 부정문 시작해 볼까요? I, he, she, it 같은 was에서 왔다 그랬죠? not만 붙여주면 부정문이 돼요. 무엇 무엇이 없다, 무엇 무엇이 아니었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러면 I was not, you were not, he was not, she was not, it was not, we were not, they were not. 이렇게 연습을 해볼게요. I was not, you were not, he was not, she was not, it was not, we were not, they were not 인데요. 저희는 축약으로 줄여서 쓰는 걸 연습을 하는 게 좋겠죠? 그럼 줄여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부정문을 제가 축약으로 썼어요. I wasn't, you weren't, he wasn't, she wasn't, it wasn't, we weren't, they weren't 예요. 자, 그럼 여기에 문장 만들기 또 해봐야죠. 자, 제가 문장을 뭘 만들지 고민을 좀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늦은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late 라는 걸 썼습니다. 자, 그러면 I wasn't late 라고 말을 하면 나는 늦지 않았었다가 됩니다. You weren't late. 너는 늦지 않았다. He wasn't late. 그는 늦지 않았다. She wasn't late. 그녀는 늦지 않았다. It wasn't late. 그것은 늦지 않았다. We weren't late. 우리는 늦지 않았다. They weren't late. 그들은 늦지 않았다가 됩니다. 아주 쉽죠? 네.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엔요, 제가 다 지워버렸어요. 지웠으면 어떻게 될까요? 어려워지겠죠? 자, 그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평서문부터 가볼까요? 저희 평서문부터 평서문부터 가볼게요. I was late. You were late. He was late. She was late. It was late. We were late. They were late. 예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I was late. You were late. He was late. She was late. It was late. We were late. They were late. You were late. We were late. They were late. He was late. She was late. I was late. 이렇게 연습을 빨리빨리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잘하셨어요. 어려웠을 텐데 정말 잘하셨네요. 네, 그러면 이번엔 부정문에 대해서 연습을 해볼까요? I wasn't late. You weren't late. He wasn't late. She wasn't late. It wasn't late. We weren't late. They weren't late. 예요. 어때요? 쉽지 않죠? 말이 잘 안 나오죠? 그 정도로 좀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다시 의문문을 하기 위해서 제가 적었는데요. 의문문은 높이면 된다고요? 끝에만? 그렇다고요? 아니죠. 자, 의문문의 경우에는 영어는 어순이 우리나라랑 달라서요. 순서를 바꿔주셔야 의문문이 됩니다. 그래서 끝을 꼭 올리지 않아도 앞뒤 subject와 verb 위치만 바꾸면은 의문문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읽어볼까요? Was I? Were you? Was he? Was she? Was it? Were we? Were they? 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방법으로 알려주지 않죠. 다시 해볼게요. 네, 제가 중요하다고 쉽다고 생각한 건 빼고요. 조금 어려운 것만 한글로 다시 써봤어요. Was I가 아니고요. 더 줄여주셔야 돼요. Was I? Was I? Was I? Were you? Was he? Was he? Was he? He 발음이 탈락이 됩니다. 그래서 지읒으로 바뀌어요. Was he? Was he? Was she? Was she? Were, was it? Was it? Was it? Were we? Were they? 이렇게 읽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 연습을 해볼까요?
처음엔 어려우니까 같이 같이 하는 걸로 해볼게요. Was I late? 나 늦었어? 나 늦었었어가 되죠. Was I late? 내가 늦었었어? Were you late? 너 늦었었니? Was he late? 그는 늦었었니? Was she late? 그녀는 늦었었니? Was it late? 그것은 늦었었니? Were we late? 우리는 늦었었니? Were they late? 그들은 늦었었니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다 외우셨죠? 지워버릴게요. 아직도 못 외우셨나요? 외우셔야 되는데. 자, was I, were you, was he, was she, was it, were we, were they 다 외우셨죠? 이제 지울게요. 진짜로 지울게요. 제가 다 지워버렸어요. 그러면 시작을 해볼까요? Was I late? Were you late? Was he late? Was she late? Was it late? Were we late? Were they late? 에요. Were they late? Were we late? Was it late? Was she late? Was it late? Were you late? Was I late? 에요. 아니, 왜 자꾸 요거를 was he라고 읽어요? was라고 읽어달라고요. Was, was. She 같은 경우에는 was she가 아니라 was she, was she. 우리 빨래방 가서 뭐 세차할 때 wash라고 하잖아요. wash, wash라고 읽어주셔야 돼요. Was she late? Was she late? Was she late? 아시겠죠? 다시 해보세요. 잘하셨어요. 자, 어때요? 과거형. 과거형은 현재형보다 굉장히 어렵죠. 난이도가 갑자기 급 높아졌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은 굉장히 많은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니까 도움이 좀 많이 됐나요? 제가 따로 오늘은 적어드리지 않았지만 평서문 연습하기, 부정문 연습하기, 의문문 연습하기 순으로 연습을 쭉쭉쭉쭉 바로바로 툭 치면 툭, 툭 치면 툭, 툭 치면 툭 나올 때까지 연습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이 speaking을 할 수 있어요. 화이팅입니다. 자, 제 수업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